근데 이거 누구한테 보내요?
퇴소하기 직전에 그 당시에 나의 기분은?
이케아 이런 데 들어가서 가구들 막 장바구니 넣어놓고 결제하고 너무 좋았어요.
혼자 살 때 요리를 제가 하는 게 너무 상상만으로 좋더라고요. 퇴소하기 전날까지도 사실 아, 무슨 요리 해먹지? 뭐 자립하고 나서 어떤 요리를 해먹을까 하면서 되게 설렜었던 것 같아요.
저는 퇴소 전날에 시설 아이들이 다 같이 몰래 파티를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아, 맞다. 그랬다 했어.
그래서 제가 알바를 끝나고 집에 딱 들어왔는데 막 엄청 축하해주는 그 분위기가 되게 기분이 좋았고 으쓱으쓱한 <laughs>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울었잖아, 영아, 그때.
멀리 옮기게 됐나요?
아니요.
바로 옆. <laughs>
지금도 매주 주말마다 이렇게 보고.
아, 네.
아니, 근데 오빠는 이케아 가서 쇼핑했다 했잖아. 다이소 가서 쇼핑했어. <laughs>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삼만 육천 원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짜증나.
나 알아, 알아.
그래서 자립하고 나서 한두 번 밖에서 사 먹다 보니까 더 자주 많이 사 먹, 사 먹게 되고, 돈이 있으면 그걸 일주일 안에 다 쓰고, 당시에 생각해도 아, 난 자립을 했는데 뭔가 지금 온전치 않다, 뭔가 지금 제대로 돌아가고 있지가 않다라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읽었던 책 중에서 부자가 되고 싶으면 이미 부자가 된 것처럼 행동하라는 게 있었는데 부자 씀씀이로 <laughs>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진짜 부자들은 원래 더 절약하고 막 공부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르게 해석해서. <laughs>
보육원을 나오고 혼자 생활을 하는데 아는 게 거의 없는 거예요. 노는 주어졌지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왜 이 방법을 나에게 아무도 안, 안 가르쳐줬지? 나는 왜 이것도 모르고 사회에 나왔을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구나라는 그런 감정이 되게 많이 들었어가지고.
퇴소하자마자 뭐 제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비용들이 막 발생하더라고요. 가구 비용이라거나 아니면은 보증금, 관리비 이런 것들 매달 내다 보니까 제가 세웠던 계획이 처음부터 무너지더라고요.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되고 아니면 잠잘 때 같이 잘 수 있는 친구들이 옆에 있었는데 어 이제는 퇴소하고 나니까 혼자 모든 걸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좀 거친 파도를 표현했던 것 같아요.
저는 외로움이 되게 힘들었어요. 혼자 잘 때 그냥 그 텅 빈 집 안에서 깜깜하게 저 혼자 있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퇴소를 하고 나서 제가 알았던 것과는 너무 다른 것들이 펼쳐지니까 그동안에 제가 유지해오던 나의 생활 습관, 뭐 나의 가치, 뭐 태도, 정체성까지 모두 수정을 해야 되는, 어려서 보이지 않았던 또 사회가 있었고, 그리고 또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몰랐던 사회도 있었고, 그런 사회들을 마주하면서 아, 내가 아예 그동안의 정체성을 아예 싹 바꿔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살았고. 음.
저는 좀 거짓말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자립을 하고 신나니까 인스타에 막 자랑을 했어요. 했는데 어, 너 어떻게 자취를 하고 있냐. 그냥 부모님이 뭐 사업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가셨는데 나는 대학교가 여기 있어서 여기 남게 됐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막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피노키오를 선택했어요. 대학교 친구들이 제가 공유한 영상은 아니지만 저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열여덟 어른 그 영상을 친구들이 그 알고리즘에 떠서 봤나 봐요. <laughs> 제가 의도치 않게 저의 상황이 다 밝혀지게 됐는데 차라리 속이 시원하기는 하더라고요. 음.
저 자영이 누나 좀 궁금한데 혹시 그 크리스마스 때 솔로로 보내는 게 <laughs> 외로워가지고.
아, You know 맞짱? <laughs> 가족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구나를 매년 조금 확인하는 게 어떤 크리스마스라든지 어떤 추석, 뭐 설날 이럴 때가 가끔 가끔 확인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때가 여전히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의 자기를 좀 받아들였을 때가 조금 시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보육원 출신이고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것들을 조금 많이 좀 숨기게 되고 그러면 약간 조금 좀 더뎌지는 것 같아요. 내 자신에게 조금 솔직해지고 있는 그대로 내 자신이 스스로 괜찮다는 인식이 들 때 내가 자립을 하는데 어려움을 조금 더 감쇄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내가 남들에게 자립에 대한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내가 도움을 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만큼 많은 경험을 했다는 게 내가 다른 보호종료 아동이나 아니면 다른 뭐 시설의 퇴소 아동들한테 좀 자립에 대한 정보를 주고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렇게 좀 자신할 수 있다. 그때가 이제 자립이 완전히 완성되는 것 같아요.
내가 누군지 아는 것, 알진 않아도 알려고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육원 안에서 제가 유지하던 것, 그런 정체성이 사회에서는 많이 수정이 돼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많이 느꼈거든요. 나는 그동안 갈색을 좋아한다고 했지만 아니었구나. 나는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 하나하나씩 쌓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많이 쌓이게 되면서 자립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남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됐을 때가 좀 자립을 할 수 있는 좀 준비가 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희가 보호종료 아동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도움을 주고받고 생활하는 건데 우리가 우리끼리 좀 너무 갇혀 있는 건 아닌가? 뭔가 난 도움을 받으면 안 돼, 더 이상 난 혼자 잘 살아야 돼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생각 좀 깨고 나와서 도움 받고 에너지가 생겼을 때 누군가를 또 도와줄 수 있다는 걸 좀 느끼고 하는 순간이 좀 자립을 하는 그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집이 되게 그러니까 모든 걸 약간 좀 내려놓는 공간이에요. 약간 혼잣말도 되게 많이 하고 화도 되게 많이 내고 정말 기분이 좋을 때는 춤도 추고 약간 막 그러거든요.
음.
공감 가요. 저도 가끔 집에서 춤추거든요.
지금
아, 영화 <laughs> 숨어 있었네요.
전 춤추고 약간 스스로에게 되게 뿌듯해요. 막 이렇게 춤춘 다음에 막, 막 어, 박수 쳐주고.
규환이 동생이랑 같이 살잖아. 동생이 뭐라 뭐라 안 해?
아, 그래서 동생이 가끔씩 보고 웃는데 저는 그 웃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웃기려고 출 때도 있고 저도 막 끝나고 되게 뿌듯하고 그래요.
어... 장비는 반대로 안 좋대.
아, 제가 집은 너무 좋아하는데 그 집을 구하는 과정이 사건 사고가 진짜 너무 많았어요. 임대 사업을 통해서 주거지를 마련했을 때 제가 집을 처음 구하다 보니까 보증금 반환 확약서도 받아야 되고 그쪽 법무팀이랑 연결하고 내용증명 보내고 구 개월 지나고 나서야. 근데 지금도 이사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집을 구하는 게 항상 갑작스러운 상황이 계속 생겨요.
기숙사를 처음 살았고 기숙사에서 쫓겨났고 <laughs> 친구 집에 잠깐 살았고 아는 이모 집에서 또 지내다가 아는 이모 집에서 또 다른 친구 집으로 가고 이러면서 진짜 자립 초기에 정말 많이 이동을 했어요. 주거 공간을. 그러다 보니까 내 짐도 여러 곳에 맡겨져 있었거든요. 뿔뿔이 흩어져 있던 짐을 이제 제가 처음으로 계약한 집에 다 모, 모았을 때 그때 아, 이게 집인 거구나. <laughs> 집이라는 거는 우체국 짐을 풀 수 있는 거, <laughs> 이 박스를 버릴 수 있는 것. <laughs>
저 영화 궁금한데 왜 내 이거 왜 손톱인지 궁금해가지고.
아,
나 알아. 맨날 바뀌어, 색이. 만날 때마다 바뀌어.
자립정착금을 진짜 여기 많이 쓴 것 같아요. 제일 못 해본 거?
아,
친구들이 하는 게 많이 부러웠었는데 약간 고삐가 풀렸는지.
음.
<laughs>
근데 그때 씀씀이가 컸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학창시절에 친구들 생일 선물도 잘 못 사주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오버해서 사준 그런 경험이 많아요.
아.
막 시계 사주고.
나 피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퇴소하고 피자 한 판씩 사서 집 가는 길이 난 그렇게 행복했어.
진희 씨랑 조금 친했어가지고 피자집만 보이면 어, 피자집 가자, 피자집 가자. <laughs> 치즈 늘어난다 <laughs> 이러면서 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난, 난 하트도 뭔가 공감이 된다.
뭐, 뭔지 알 것 같아?
연인한테 좀 헌신적이었어.
어, 야, 나. 그러니까 남자친구를 사귈 때, 아, 사랑이란 감정이 이런 거구나를 처음으로 느꼈어요. 그러니까 뭔가 <laughs> 그거를 뭔가 표현하는 수단이 남자친구한테 엄청 선물을 해준다거나 큰 돈을 빌려준다거나 뭔가 그 사람이 떠나는 게 너무 무서워서 돈을 되게 많이 지출을 했었거든요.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얘기해주면 백만 원을 빌려준 대신 오십만 원 빌려줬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공감이 돼요. 경제관념이 부족한 걸 수도 있는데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몰랐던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 좋아한다라는 걸 그냥 말로 해도 되는데 헤헤 거리면서 뭐 하나 가져오고 <laughs> 진짜 스무 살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웃긴 게 옷을 진짜 많이 샀거든요. 지금 내가 스무 살 때 사진을 보잖아. 어, 끔찍해. <laughs> 왜 이 옷을 입었지? 이 꽃무늬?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미니스커트? 막 이런 거지.
근데 어제도 샀어요, 옷을. 어제도. 재영아, 나 이거 샀다 이러면 어때? 잘 모르겠는데 후회되는 소비 패턴을 버리지 못한 거지.
시설 생활하면서 선생님들이 맨날 저희한테 했던 말은 야, 돈 쓰면 안 돼, 너 돈 아껴 써야 돼 라고만 했지 어떻게 사용했다라는 이야기들을 잘 들려주지 않다 보니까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또 똑같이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좀 더 많은 친구들한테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대학교 면접을 볼 때 이제 처음으로 내 입 밖으로 저는 보육원에 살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해야 됐었는데 제가 그 이 얘기를 하자마자 면접관님이 눈물을 보이시는 거예요. 아, 이게 나의 무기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지. 나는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화살이 돼서 나한테 돌아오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나한테 아, 허진이 못 배운 거 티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 내가 자초한 이 일에 대해서 되게 속상했던 기억이 있어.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아, 이거를 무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조금 더 건강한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전국의 포트폴리오 대회라는 걸 나갔거든요. 같이 대회를 준비하던 친구랑 숙소에 묵으면서 서로 이제 연습한 거를 보여주기로 했었어요. 자연스럽게 저는 의도치 않게 말했던 거죠. 근데 걔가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뭔가 빛나 보인대요. 되게 멋있고 빛나 보인다 하고 약간 비유적으로 했는데 달이 이게 어두운 밤에 빛나잖아요. 그러니까 내 환경이 어둡기 때문에 빛나 보이는 건 아니었는지라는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고밍아웃에 대해서는 부끄럽지 않은데 그걸로만 나를 봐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좌절을 했을 때 일어설 수 있는 힘이 결국은 내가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 꿈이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작은 목표가 있는지가 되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회복력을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한테는 그게 되게 큰 힘이 됐어요. 꿈이라는 게.
그러니까 생이 더 먼저였었던 것 같아요. 목표보다는. 너의 꿈, 너의 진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에게 우선순위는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는지가 더 큰 두려움이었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생각을 할 시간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
퇴소를 앞둔 진이야. <laughs> 어, 자립생활 쉽지 않을 거고 참 많은 고비들이 있을 거야. 음, 그때마다 다행히도 너는 지혜롭고 용감하게 잘 이겨내더라고. <laughs> 어, 좀 더 자신을 믿고 겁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laughs> 퇴소를 하는 날 배웅해주는 그 남자가 지금의 너의 남편이 될 거야. <laughs> 예!
자립을 이제 눈앞에 두고 되게 많이 기대되고 많이 설렐 거야. 근데 막상 자립을 시작하고 나면 그 설렘도 잠시고 많이 서툴 거야. 그래도 서툴다는 것에 절대 두려워하지 마. 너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은 많고 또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너의 삶을 잘 변화시켰으면 좋겠어.
음, 너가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그리고 강한 척을 하면서 자립을 시작했지만 굉장히 혼자서 눈물을 흘리는 날이 많이 올 거야. 너가 그걸 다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이겨나갔으면 좋겠어. 화이팅!
안녕. 나는 삼 년 뒤에 개명을 한다. <laughs> 그러니까 너가 퇴소하기 전에 계획했던, 두리뭉실하게 계획했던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 절반은 성공하고 절반은 실패하게 될 거야. 근데 그 실패도 나름 의미가 있었는데 실패한 이유를 살펴보면은 남들에게 보여지는 내 모습에 너무 집중했던 것 같아. 내가 입은 거, 내가 먹고 있는 거, 내가 가진 거. 당장 나가는 택시비나 배달음식비보다 청약 한 번 더 넣고 <laughs> 아파트 청약 공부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외면보다는 내면을 좀 키우고자 노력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에 와서야 말해주고 싶다.
늘 완벽하려고 최선을 다하다가 스스로에게 실망을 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어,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너는 오늘 최선을 다했고 많은 것을 견뎠으니 어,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일단 쫄지 마. 생각보다 별거 없고 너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살면 되고 그 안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너 안에는 힘이 있으니까 그걸 믿어.